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이슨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방송을 어, 켜게 된 이유는 요 포인트샵 이벤트를 이제 삼백 포인트를 모아가지고 이제 이걸 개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본캐 무과금이어가지고 이런 거 하나, 이런 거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한데, 어, 일단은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뭘 교환해야 될까 근데? 전체, 이건 전체고, 공격, 이거 일단 이건 거르고, 어, 이것도 솔직히 걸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미드필더냐 공격수냐인데, 근데 이게 엘에이치 포함이어가지고 미드필더로 가서 지단을 노려보는 <laughs> 김칫국인가? 어. 지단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어... 음... 공격수? 음, 미드필더로 갈게요. 저는 미드필더로 교환하겠습니다. 와, 씨, 무서운데 근데. 아, 미드필더? 가자. 오케이. 교환이 이제 됐다고 하고요. 어, 왔네. 와, 이거예요. 잠시만, 그 전에 요거 하나 까고 가자. 이제 이거 하나, 어, 까고 가고요. 제물로, 예, 하나씩 까고 가겠습니다. 아, 저런 거 근데, 아이, 곽태희 형, 오, 야, 오케이. 제물 좋았고. 곽태희 형님 안녕하세요. 좀, 아유, 제물, 와, 이 뭐야. 제물치고 너무 비싼데. 정조국, 정조국 형님 안녕하시고. 자, 브론즈팩을 가겠습니다. 일단은 제물로 밀로셰비치 좋구요. 지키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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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야 왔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지금 촬영하고 있어서 잠깐만. 부모님 오셔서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제발. 은카. 아이씨. 텐션이 너무 낮았나? 아, 괜찮아. 삼 카에서 잠시만. 얼마야? 그래, 이거 띄우면 돼, 이거. 어. 백사십삼억짜리 이거 하나 띄우면 돼. 어. 갈게요. 어, 일억 이상을 목표로 잡고 가겠습니다. 일억. 아니다. 가기 전에 한 번만 더 가보고 가자. 크라마리치. 자, 자, 가자. 페레이라. 오케이. 에히 지부 왔다. 왔다. 에이 지부에 왔다. <laughs> 포인트샵 삼 강팩. 비록 삼 강이지만 지단 뜨면 인생 역전이다. 가자. 엔지만 아니길 좀 빌어야 되는데, 아, 일억 이상을 목표로 잡고. 어우씨, 떨려. 자, 미드필더 팩. 루즈한 거 싫어하시니까 바로 갈게요. 가자. 제발. 오, 핫 일단 좋아. 핫. 십삼? 누구세요? 발라. 오, 괜찮다. 오, 좋아, 좋아. 괜찮다. 오, 좋아. 야, 이 정도면 괜찮지. 발락, 잠시만. 발락은 팔릴 거 아니야. 됐다. 오케이. 만족. 만족, 만족, 만만족 됐어. 오케이. 나이사? 오케이. 아, 좋아. 일단은 방출 좀 가고. 와, 발락 정도면 잘 떴지. 잘, 와. 오! 상황 바로 팔려. 와. 그래, 야, 이 정도면 잘 떴지. 오케이. 이 정도면 성공했다, 본캐. 오케이. 일억. 살짝 아쉽긴 한데 일단은 삼 강팩 치고는 잘 떴어. 왜냐면은 다른 유튜버들 영상 보니까 이천만 원도 뜨고 막 기본이 평타가 오천 정도더만. 이 정도면 좀 만족합니다. 발락. 아이, 은카팩이었으면 얼마, 이거 은카 얼마야? 발데라마 말고. 아, 은카였으면은 이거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야, 이 시세 올랐네. 잘 팔았네. 아, 은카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아. 어쨌든 음. 일단은 발락으로. 오케이. 이렇게 좀 포인트샵 개봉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모두 포인트샵 잘 뜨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메이슨이었습니다.